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달빛소류지입니다. 퇴근 후에 장성을 찾았습니다. 이곳은 제가 초보 때 굉장히 많이 왔던 곳이고요. 안 온 지는 좀 됐습니다. 어떻게 바뀌었는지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주말에 중요한 손님이 오신다고 해서요. 또 붕어가 나오면 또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서, 이곳은 마리수터였는데 어떻게 바뀌었는지, 마지막에 온 게 2016년이었나 7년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. 17년 18년 되나? 그때도 굉장히 오랜만에 왔다고 낚시한 거거든요. 여기가 제가 추억이 많은 소류지라 초보 때 굉장히 재밌게 낚시했던 곳이라, 마리수 잡고 그런 곳이라 제가 좋은 기억이 많은 곳입니다. 마름이 지금 적당히 펴 있네요. 이 시기가 좀만 더 지나면 마름이 엄청 많아가지고 낚시가 불편하거든요. 지금은 딱 적당합니다. 예전에는 저기 최상류에 물 유입구가 있고 큰 비가 오면 마사가 이렇게 쌓이고 그 위에 떼장이 이렇게 딱 이쁘게 돼 있어가지고 거기가 최고 포인트였거든요. 지금은 근데 어디 앉든 그래도 기본 마리수는 있었던 곳이라 올 때마다 그래도 마리수는 재밌게 하고 갔던 곳입니다. 이렇게 사람이 없고 중앙 쪽이 깊다면 저는 약간 가쪽으로만 펴놔도 충분히 붕어를 볼 수 있거든요. 지금 가장 오른쪽에 천연원 골드 30을 폈고, 여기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건 34입니다. 너무 긴데 안 펴고 적당히 그냥 짧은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3.4칸을 약간 옆으로 펴도 1.5가 넘어가구나. 이렇게 뒤에 앉았는데.
요즘 비가 찔끔찔끔 많이 와가지고 거의 다 만수입니다. 물이 완전히 쫙 빠져서 시기가 한 몇 주 흘러버리던가, 이렇게 완전히 마른 다음에 큰 비가 와버리던가 그래야 되는데, 이도 저도 아닌 상황이 돼가지고 붕어도 보기 힘드네요. 오늘은 짧은 데 위주로 펴보겠습니다. 한 3.2칸만 정면으로 쳐도 한 2m가 넘어가고 막 그럽니다. 지금 제가 3.6칸을 약간 오른쪽 대각선으로 쳤는데도 한 2m가 나오거든요. 제방권이라서 심이 약간 나옵니다. 근데 물 빼는 소린가? 물이 아주 조금씩 빠지고 있는 소리가 들립니다. 야, 바람이 딱 멈췄습니다. 오늘은 그래도 바람이 약간 막 불어줘가지고 땀이 별로 안 났습니다. 제가 장담하는데 이쪽 모서리는 코너 쪽에 세워놓은 찌는 무조건 입질이 옵니다. 이렇게 사람이 하나도 안 앉아 있으면 분명히 타고 이렇게 여기는 꼭 뭅니다. 제가 장담합니다. 완전 잔챙이 말고 8치급 이상. 저는 낚시를 해보면 지금 시기 7월, 8월이 낚시가 가장 안되고, 이제 9월 들면 찬바람이 약간 불잖아요. 그때 되면 다시 또 월척들이 조금씩 잡히고 그러더라고요. 원래 9월이 되지 않아도 물이 확 쫄았을 때 이제 그때 한번 하고, 이제 얼음수위 물이 확 불어날 때 그때 딱 두 번 기회가 있는데, 지금은 너무 어중간하게 돼가지고 그 찬스가 지금 거의 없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. 그래서 아마 당분간은 꽤나 힘든 낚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마지막 한 대는 천연원 골드 48칸. 지금 다 36 아래로 펴놨는데 이거 하나만 48칸 약간 좀 멀리 펴보겠습니다. 그런데 멀리서만 입질이 온다 그러면 몇 대 또 바꿔야죠, 긴대로. <laughs> 아까 여기 사진 찍어 놓은 거 있으니까 밤에 이 사진 보고 바꿔야죠. 마른 구멍에다가.
또 놈 입질을 건든다. 여기. 오케이 오케이. 딱 집은 그 자리에서 딱 와버립니다. 야, 일로 와라. 근데 별로 안 큰데 힘을 잘 썼다, 생각보다. 이렇게 예상했던 곳에서 오면 낚시 재미는 두 배가 됩니다. 저기서 분명히 온다 했는데 저기서 딱 입질이 와버리면 최고죠. 어망을 빼볼까? 아, 이게 원래는 어망도 안 담가야지 더 좋은데. 저도 원래 어망을 안 담그고 싶은데 조행기를 쓰거나 이렇게 영상을 찍거나 하면 그 마지막 붕어 모아놓고 사진 찍거나 영상 찍는 그 한 컷이 없으면 굉장히 허전합니다. 낚시를 끝낼 때 그 조과를 딱 보여주는 그거. 그래서 또 어쩔 수 없이 또 어망을 빼게 되더라고요. 예상했던 곳에서 입질이 와서 기분이 좋네요. 근데 이 코너 모서리 부분에 입질이 오는 것은 이 저수지뿐만이 아니라 다른 데 가서도 거의 먹힙니다. 단 이 옆에 사람이 이렇게 없었을 때 이 코너 부분은 무조건 입질이 옵니다. 저의 경험상 그렇습니다. 안 올 때도 물론 있기야 있겠죠. 하지만 온 경우가 많습니다. 분명히 회유를 하는 붕어들이 있거든요. 근데 꼭 코너를 타는 애들이 있습니다. 이 넓은 쪽에 한 대 펴보겠습니다. 이 다음 저기 코너 다음으로 입질 올 곳은 당연히 저쪽입니다. 제일 왼쪽 끝에. <laughs> 사람이 없으면 짧은 데로도 이렇게 재밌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양쪽에 다 앉아있고 그러면 이제 또 중앙 긴 데에서도 나오는 경우가 있죠 또. 와, 이거 48칸 무지하게 깊다. 야, 거의 3m 넘어가네. 와, 또 가져가냐. 오이씨, 안 나와 보네.
와, 장대를 왼손에 들고 있어가지고 타이밍을 놓쳐버렸다. 또 저쪽이 지금 멍찌 올라온 쪽이 마름 딱 붙여갖고 넘겨놓은 곳이라 한 손으로 잔물 챔질하면 무조건 엉키거든요. 하필 딱 그 타이밍이 나와가지고 아깝다, 아까워. 그래도 입질은 온다. 완전 조용하니 분위기는 정말 최고입니다. 풀벌레 소리만 들리고요. 자동차 소리 같은 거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진짜 금방이라도 대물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. 좋네요. 앉아있으니까. 올라온다. 찌를 천천히 조금 올리네요. <laughs> 네, 재밌겠습니다, 형님. 많이 즐기십시오. 오, 맷지 올라온다. 허챔질이다. <laughs> 오케이. 아주 살포시 찌를 드는구나. 오, 좋았어. 오, 야, 업치급 같다 이거. 귀퉁이 모서리에서 좋은 놈 나왔습니다. 찌를 딱 올려주네요. 손맛 좋습니다. 한 마리 더 잡아보겠습니다. 배가 너무 고파서 라면 좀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젓가락이 안 보입니다. 젓가락을 아무리 찾아도 없네요. 숟가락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겠죠? 자, 자메카의 입질.
끌고 가지 말고 올려봐라. 끌고 갈랑 말랑 합니다. 이렇게 입질 올 때 딴 데도 한 번씩 봐줘야 돼요. 아, 저 끌고 갈 것 같다는 느낌이 잠길랑 말랑 한다. 오케이. 오, 또 힘쓴다. 야, 또 힘 잘 쓰네. 오, 걸렸다. 아싸. 간간히 한 마리씩 나옵니다. 역시 사람 없을 때는 이 가쪽에서도 입질이 잘 와요. 저희도 지금 왼쪽 옆, 완전 옆으로 펴놔가지고 딱 한 발거리거든요. 근데도 입질이 이렇게 옵니다. 마리수가 쌓여가네요. 재밌습니다. 방생하겠습니다. 정리 다 하고 출발하니까 11시 50분이네요. 아, 안전하게 집에 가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